시간은 7시 50분이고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옷을 갈아입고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Try this a new way. I'm gonna show you the tricks that I know. I'm getting tired of talking, and I need more of a show right now. It's time that you made your mind up, 'cause lately all it ever does is change. Feels like we're only talking, talking, going round and around, back around. I will fight like no other every day. I won't stop like the others. I will stay. 'Cause now is the right time. And I'm feeling alright. I'm playing a game.
운동 끝나고 이제 학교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intubation을 하게 나는 사람입니다. intubation을 하고 나서 이 사람은 기관지 화상이 되게 심하거나 지속적인 부식, 그다음 호흡 근육의 마비. 만약 이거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가래가 계속 만들어져요. 근데 기저질환이 급성기 때는 single cannula를 쓰고요. 만성기 때는 double cannula로 바꿔가기도 합니다.
자기 맛있어? 참 대단한 것 같아.
응?
찍고 있어?
응. 나올래?
난 안 나오고 있어. 내 얼굴 나오면 큰일 난다.
왜?
팬 존나 많아질걸. 아, sorry, sorry, sorry.
알겠다.
당신 사진 하나 넣어줘라.
왜 브이로그 찍는 거야?
안 돼. 수지 마셔볼래?
싫어.
개 맛있어.
얘 맛없게 생겼어.
아, 진짜 맛있어.
미대장 누가 하지?
진짜 맛있어. 먹어봐봐.
근데 못 자는 애들은
난 잘 자긴 하거든.
근데 우리 개장에 맞춰갈
니는?
나?
생각하면
나.
이쁘고 잘생긴 사람들은 용인으로 간다.
왜 웃어? 맞지? 우리는 맞지?
맞습니다. 네, 맞아요.
잘생기고 이쁜 사람 다 용인 가잖아. 우리는 에버랜드를 가거든요.
그치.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우리가 어떤 동아리죠?
여행 동아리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숙소 가서
놀이공원은 꼭 T 익스프레스 타야 된다고 적어주세요.
아, 당연하죠. T
T.
익스프레스.
아, 영어 못 적네요. 오케이.
아하, 티났어요?
네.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나와?
뭐?
이거 나오는 거.
영어를 눌러주시겠어요?
아! 역시 샘성. <laughs> 이렇게 티익스프레스는 필수.
맞아.
우리 줄 서서라도 타야 돼.
맞아.
공원에서 뭐 탈지 그거랑
네.
홍대에서 뭘 먹고 뭘 어떻게 놀지 그것만 딱.
아, 좋아요.
오케이, 끝!
네. 네.
지훈이가 지금 화장실에 가서 저는 혼자 그림 그리기 놀이를 할 거예요. 짠! 지금 공강이 4시간째라서 좀 힘들긴 해요. 그렇지만 동아리 하면서 같은 부원들끼리 얘기하고 하니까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최고! 아동 최고! 진짜 간호사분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저는 진짜 항상 존경하고 항상 대단하다 느끼고 멋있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지훈아! 나 오늘 너희 집에서 과제할까? 우리 같이 과제할래? 어. 좋아? 괜찮아?
오늘 그거 끝내자.
뭐?
장단점은 끝내자.
그러면 서로 해주면 되겠다.
어?
서로 해주면 되겠다.
우리 그것도 넣으면 좋다 했잖아.
뭐?
그 친구가 말해주는 거 넣으면 좋다 했잖아.
친구? 오케이, 내가 다 말해줄 수 있지. 응?
단점도 얘기해줄 수 있나?
우리 지훈이, 나 근데 단점은 솔직히
어.
나는 그냥 단점을 보기보다는 그냥 장점만 보려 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냥 모르겠어.
오, 긍정적이야, 긍정적이야. <laughs>
얘기를 반복해가지고 너희가 받기가 어려우니 경비에 받아서 따르겠다는 얘기를 하고 안 됩니다. 그다음에 30에서 60mm라고 하는 거는
요만큼이 30, 60이면 절반 정도. 환자들 설명 눈금 안 보여. 나도 이렇게 해야지 보이잖아.
눈곱 안 보여.
친절한 간호사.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일반 검사실로 가고 이건 미생물 검사실로 가고 이렇게 나눠줘야 되는 거야. 그치? 되겠냐고. 그러니까 파란색으로 나오는 것 중에
검체 용기는 작은데 너무 길어. 뭐 이런 애들도 나중에 나올 거예요. 그러면 면봉 집어넣은 다음에
Rotation. Push the swab until a slight resistance is met at the lateral turbinates, less than 1 inch into the nostril.
왜 이렇게 이입을 하는 거야?
아파 보인다 이거.
Rotate the swab several times against the nasal wall.
나 대박 빨개.
Gently remove the swab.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 마칠 거고요. 뭐 그렇게 헤비하지는 않지? 네. 많이 외워야 될 것들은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지금 지훈이를 데리러 갑니다.
강지 가자.
하지 말아야 했는데.
수업 끝.
아! 수경이 기다리는데 진짜 힘들었다.
고맙다, 야. <laughs> 봐봐.
눈 너무 부시다. 어디?
그림 같지? 하늘.
와, 너무 예쁘다.
사람, 사람, 사람.
안다, 안다.
너 빠꾸노, 진짜. <laughs> 야, <laughs> 나 그럼 엄마한테 혼나, 이렇게 하면.
쫄았구만!
수경아, 너 사람 안 보여? 이렇게 하면.
오케이, 네 위에 멈춘다.
또 왔네. <laughs>
딱 보이지? 어?
이제 각이 보여? 이제? 야.
그럼 내가.
지훈이 집에 와서 뭘 먹을지 고민 중입니다. 오늘따라 마라탕이 너무 먹고 싶어요. 짠. 맛있겠지? 헉, 떡볶이 3,000원 할인한대.
아, 진짜 맛있겠다.
<laughs> 네. 지훈 이거 가져와봐.
뭐?
이거.
우리는 서브웨이.
원래 뭐 먹을라 했었죠?
마라탕이요.
<laughs> 쟤 참고 참고 참다가 이거 먹었어.
맞아요.
잘 먹겠습니다. 나 먼저 먹는다.
오케이.
너무 배고파.
인정. 이거야?
응, 응. 와우! 렌치.
좋아, 좋아.
맛있다.
맛있어?
응.
혹시 보여주셨나요? 아, 먹기 전에 보여드려야죠. 나만 클럽 먹나?
우리도 보여줘.
잠시만, 나.
왜 이렇게 뜯어?
헉, 그럼 어떻게 뜯어?
아까 그대로 해봐. 내가 뜯어줄게. 너 잘 뜯어.
일단 벌써부터 그럴싸해 보여.
여기 있잖아. 테이프 위를 이렇게 기준으로 이렇게 열어.
응. 오!
그럼 안 흘리고.
쩐다.
드세요.
어머.
맛있다. 맛있다. 나 그거 잘 가져갈라 해도 도저히 이게.
야, 벌써 많이 먹었어. 나 아껴 먹을 거야.
매드몬스터 알아?
뭐?
매드몬스터.
너.
아, 몰라?
뭔데? 몬스터?
네 얼굴에 빨간 코로. 몰라? 알아?
몰라. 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요즘 얼마나 잘 나가는 오빠들인데.
어. 아, 진짜? 좋았다.
처음 들어봐?
응, 나 처음 들어봐.
매드몬스터 쳐봐.
몬스터를 쳐보라고?
매드몬스터.
매드 몬스터. 오케이.
여기 피난다.
왜? 뭐 건드렸냐?
지금 과제를 하고 있는데 이게 의사소통 장단점을 <laughs> 적는 거란 말이에요.
맞아.
근데 그래서 제가 친구한테 내가 의사소통 단점 뭐야? 물어보니까 처음에 이제 그 친구가 다른 지역에서 온 친구였어요. 그래서 이제 사투리를 별로 안 쓰는 지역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그 제가 하는 사투리가 이렇게 처음에는 알아듣기 어려웠나 봐요. 그래서 그거를 단점으로 적었습니다.
아, 좀 웃기게 풀어봐.
우리 학교에서 이거 점심 먹는데 나오는 거야, 이 노래가.
어, 진짜?
그래서 헉, 보경이 같이.
보경이도 하잖아.
보경이네. 이렇게 하지.
응? 니 일어나서 했지.
너는 보경이는. <laughs> 저는 지훈 씨를 마지막으로 간호학과 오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한마디.
오지 마세요.
야!
나? 저는 참고로 후회하는 사람.
그럼 만약에 간호학과 안 왔다면 어디 학과 갔을 것 같아?
저요? 우리 학교로 치자면, 우리 학교로 만약에 왔다 치자면, 나는 가보고 싶은 학과가 있었어.
어디?
그 우리 부사가. 아,
부자가 와, 총 이렇게 하는데 멋있더라?
어, 일단 아니요, 그건 못 봤는데 일단 제복부터가 너무 멋있어.
봤어? 어제? 어제 막 일자로 서가지고 냥! 냥! 이렇게 했어. 진짜. 아, 진짜로.
진짜 해보고 싶더라.
부사가 멋있지.
응.
어? Q&A는 끝.
와, 와.